등산 시작이다. 모락산아 기다려. 의왕원정대 대박나기를 부탁드립니다. 아, 모락산을 이렇게 걸으니까 저 혼자만 이렇게 힘들고 싶지 않고 지금 사무실에 있는 저희 직원들이 생각이 납니다. 우리 국장님 왜 저만 힘든 거 시키시고 뭐하고 계세요? <laughs> 빨리 나오세요. 같이 탄 타요. 의왕원정대 시청자 여러분, 모락산의 한 가지 유래에 대해 알고 계십니까? 1592년 임진왜란 당시 왜군들이 조선을 침략합니다. 그 과정에서 피난민들이 동굴에 숨어 있었는데요. 근데 왜군들이 그걸 발견하고 그 동굴에 우리 조선, 우리 백성들을 가둬놓고 살육을 했다고 합니다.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. 그래서 동굴에 몰아서 죽었다 하여 모락산이라는 유래가 있는데요. 모락산에 올라오시면서 한 번쯤 모락산에 이런 슬픈 유래도 있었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낙엽이 참 이쁜데 낙엽이 미끄러워. 그러니까 올라가실 때나 내려가실 때 이 낙엽을 조금 조심히 조심히 밟고 등산 하산하시기 바래요. 낙엽아 안녕. 새들아 안녕. 저기 멧돼지네. <laughs> 농담이에요, 농담. 의왕시에 유튜브 채널이 만들어졌어요.
그 유튜브 채널 만든다고
예.
해봐, 한번 우리 채널 우리 아저씨들.
그 내용이 뭐예요?
의왕 원정대라고 해가지고 의왕시 예술인 한마당의 한 일환으로 채널이 만들어졌어요.
예.
아, 그렇습니까?
예.
그러니까 예술.
예. 멋지십니다.
우리가 낭만 세대야.
아, 그래요?
나 기타 잘 쳐.
오.
저
여다.
나
야, 나, 야. 오. 아, 그래요?
저 유튜브를 내가 보면 되는 거 아니야?
예, 의왕 원정대라고 치면은 지금 나옵니다.
오케이.
그래, 그래, 가봐.
자, 네. 의왕 원정대 화이팅! 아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네. 아, 유튜브에 의왕 원정대라고 치면 예. 네.
화이팅!
의왕 화이팅입니다. 네.
꼭 나오게 해야 돼. 화이팅!
네. 감사합니다. 가을 산에 가장 중요할 것은 여러분들이 작은 불씨도 조심 꼭 하셔야 됩니다. 날씨가 굉장히 건조해요. 가을에는 비 한 방울 안 내리니까 꼭 뭐 담배 피우시거나 그런 거 절대 안 되고, 혹시 뭐 취사 그런 것도 절대 안 됩니다. 자, 의왕원정대 시청자 여러분, 드디어 제가 모락산 정상에 도착을 했습니다. <laughs> 정상 맞죠, 감독님? 예, 정상 아니에요? 느낌은 정상인데? 아, 근데 지금 벌써 시간이 해가 기울어가는 시간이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아무래도 가을 등산 맛보기 즐기기의 첫 번째 원칙, 바로 안전입니다. 안전이 제일 중요해요. 자, 지금 빨리 하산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스태프분들, 예, 한 분 한 분 조심씩 하산을 해주시고, 네, 여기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꼭 근데 가는 날이 장날이야. 아니 날씨 여기 다 좋다가 꼭 촬영한다니까 미세먼지 끼고 지금 흐리고 날씨가 참 좋은 화면을 못 담아서 그것이 저는 아쉬워요. 그래도 우리 여러분들 모락산으로 꼭 놀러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좀 하는 얘기 좀 해도 될까요? 저희가 의왕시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. 선생님 모락산에 자주 올라오세요?
11월 달부터 온 거예요. 지금. 얼마 안 됐어요.
얼마 안 되셨구나.
예.
네, 감사해요 어르신. 의왕원정대 화이팅! <laughs> 네네, 아이, 감사합니다. 제작진하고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. 좀 힘든 결정을 내렸습니다. 선택의 순간 하산이야! 내려가시죠. 내려올 때 조심 내려와야 돼요. 미끄러워. 갈대 때문에. 아, 갈대래. 낙엽 때문에. 조심 내려와요. 모락산 참 좋았다. 또 올게. 안녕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어머니가 직접 싸주신 거라 더 맛있네요. 엄마 보고 있지? 나 맛있게 잘 먹고 있어. 예, 정상 아닌 정상을 찍고 지금 갈미 한글공원에서 마무리 인사를 드리고자 합니다. 모락산에 가니까요, 정말로 의왕의 문화가 너무너무 좋다 이런 느낌을 받았고, 모락산 참 좋은 곳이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모락산에 꼭 한 번쯤 놀러 오시길 강력 추천드리면서 지금까지 MC 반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